첫 번째 경기 모로코 대 스페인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사 사 일 일 포메이션으로 경기를 소화해 나갈 것으로 보이고 원톱 라히미, 플레이메이커 엘칸누스, 풀백 하키미를 활용한 공격 루트를 통해서 득점 찬스를 생산해 나갈 것으로 보인다. 백업 자원인 에잘줄리의 활약 여부 역시도 이번 경기에 중요한 키포인트가 될 것으로 예상된다. 사 이 삼 일 포메이션으로 경기를 소화해 나갈 것으로 보이고 아벨 루이즈, 페르민 로페즈, 아이마르 오로즈를 활용한 공격 루트를 통해서 득점 찬스를 생산해 나갈 것으로 보인다. 백업 자원인 디에고 로페즈하고 오모르디온의 활약 여부 역시도 이번 경기에 중요한 키포인트가 될 것으로 예상된다. 냉정하게 평가해서 모로코는 그동안 해볼 만한 팀들하고 경기를 진행해왔다. 하지만 이번 경기 상대인 스페인은 모로코가 직전에 만났던 이라크하고 미국하고는 차원이 다른 경기력을 보여줄 것이다. 일단 스페인은 볼이 위치해 있는 주변 지역에 최대한 자신들의 선수들을 많이 배치시키면서 수적인 우위를 점하며 자연스럽게 전체적인 볼 점유율을 차지해 나가는 전략을 통해 최근 전술적으로 재미를 보고 있는 상황이다. 두 번째 경기 프랑스 대 이집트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사 사 일 일 이 포메이션으로 경기를 진행해 나갈 것으로 보이고 와일드카드 마테타, 라카제트하고 에이스 마이클 올리세를 중심으로 공격 패턴을 준비해서 득점포를 가동해 나갈 것으로 예상된다. 백업 자원인 아르노 칼리 미행도의 활약 여부 역시도 중요한 관건이 될 것으로 보인다. 사 삼 삼 포메이션으로 경기를 진행해 나갈 것으로 보이고 오사마 파이샬하고 이브라히마 아베를 중심으로 공격 패턴을 준비해서 득점포를 가동해 나갈 것으로 예상된다. 백업 자원인 이메드 메이하우브의 활약 여부 역시도 중요한 관건이 될 것으로 보인다. 이집트는 파라과이하고 진행했던 직전 팔 강전 경기에서 연장 승부차기까지 돌입하는 접전 끝에 올라왔지만 체력적으로 지쳐있는 상태에서 산 넘어 산을 만난 느낌으로 홈팀 프랑스전을 진행해야 하는 강행군 일정을 소화 중인다. 축구는 기본적으로 체력이 뒷받침될 수 있어야 감독이 원하는 전술을 선수들이 경기장 안에서 제대로 구현해낼 수 있는 종목인데 파라과이하고 연장 승부차기까지 소화하며 체력적으로 방전된 이집트 선수들이 이번 경기에서 제대로 된 경기력을 보여주긴 어려울 것으로 예상된다. 최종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말 걸어주시면 오늘 정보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립니다. 제발 손해보면서 토토하지 말고 다같이 웃으면서 즐겁게 베팅합시다. 함께 하실 분들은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